히브리서 일 장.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남은 그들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심이니 하나님께서 어느 때 천사 중 누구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하셨으며 또 다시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하셨느냐. 또 그가 맏아들을 이끌어 세상에 다시 들어오게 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든 천사들은 그에게 경배할지어다 말씀하시며 또 천사들에 관하여는 그는 그의 천사들을 바람으로 그의 사역자들을 불꽃으로 삼으시느니라 하셨으되 아들에 관하여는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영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이니이다. 주께서 의를 사랑하시고 불법을 미워하셨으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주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주께 부어 주를 동료들보다 뛰어나게 하셨도다 하였고 또 주여 태초에 주께서 땅에 기초를 두셨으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라. 그것들은 멸망할 것이나 오직 주는 영존할 것이요 그것들은 다 옷과 같이 낡아지리니 의복처럼 갈아입을 것이요 그것들은 옷과 같이 변할 것이나 주는 여전하여 연대가 다함이 없으리라 하였으나 어느 때에 천사 중 누구에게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느냐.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이 장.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천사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이 견고하게 되어 모든 범죄함과 순종하지 아니함이 공정한 보응을 받았거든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이 구원은 처음에 주로 말씀하신 바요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증한 바니 하나님도 표적들과 기사들과 여러 가지 능력과 및 자기의 뜻을 따라 성령이 나누어 주신 것으로서 그들과 함께 증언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우리가 말하는 바 장차 올 세상을 천사들에게 복종하게 하심이 아니니라. 그러나 누구인가가 어디에서 증언하여 이르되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시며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시며 만물을 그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셨느니라 하였으니 만물로 그에게 복종하게 하셨은즉 복종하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어야 하겠으나 지금 우리가 만물이 아직 그에게 복종하고 있는 것을 보지 못하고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도다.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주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내가 주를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라 하셨으며 또 다시 내가 그를 의지하리라 하시고 또 다시 볼지어다 나와 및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자녀라 하셨으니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으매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이는 확실히 천사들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아브라함의 자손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그가 범사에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라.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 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네, 일 장 일 절을 보면요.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하고 있는 걸로 봐서 이 편지는 유대계 성도들에게 보내는 편지라고 생각되고 있습니다. 이 절 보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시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하고 있습니다. 오랜 기간 구약의 선지자들을 통해 자신을 알리셨던 하나님께서 때가 참에 그분의 형상이시며 세계와 만물의 주인이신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셔서 그를 통해 말씀하시고 사람들의 죄를 정결하게 하시고 다시 자신의 우편에 앉게 하셨다는 말씀입니다. 신구약을 분명하고 간결하게 요약하고 있는 내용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칠 절 보면요. 천사들에 관하여는 그의 천사들을 바람으로 그의 사역자들을 불꽃으로 삼으신다 하시고 아들에 관하여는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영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이니이다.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으니 하고 있는데요. 이 말씀은 아들은 천사들과 비교할 수 없이 뛰어나신 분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장 이 절 보면 천사들을 통해 하신 말씀, 그러니까 이것은 모세의 율법입니다. 어, 천사들을 통해 하신 말씀이 견고하게 되어 모든 범죄함과 불순종이 공정한 보응을 받았거든. 네, 이 말씀은 모세 율법을 지키지 않아서 형벌받은 이스라엘 역사를 상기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삼 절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지금 우리가 만물이 아직 그에게 복종하는 것을 보지 못하고 오직 잠시 동안 천사들보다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이는 모든 사람을 위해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십육 절 이는 확실히 천사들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아브라함의 자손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그가 범사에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라. 너무나 높고 높으신 분이 천사보다도 약한 예수라는 이름을 가진 한 인간의 모습으로 세상에 와서 말할 수 없는 고난을 받아서 희생하심으로 사람들의 죄값을 치르고 사람들을 구해내신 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십팔 절 보면요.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사람이 어려움을 당할 때 자기와 같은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을 보고 위로받을 수 있고 또 그 사람이 잘 견디면서 자기를 격려해 줄 때 정말 큰 힘과 용기를 얻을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 아들이 사람이 되셔서 고난받으신 것을 보고 우리가 살면서 받는 고난을 능히 이길 수 있는 위로와 힘을 얻는 은혜까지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정말 맞는 말입니다.
삼 장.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그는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신실하시기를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서 한 것과 같이 하셨으니 그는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함 같으니라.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라. 또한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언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종으로서 신실하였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와 같이 하셨으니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그러므로 성령이 이르신 바와 같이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거기서 너희 열조가 나를 시험하여 증험하고 사십 년 동안 나의 행사를 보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 세대에게 노하여 이르기를 그들이 항상 마음이 미혹되어 내 길을 알지 못하는도다 하였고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였느니라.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우리가 시작할 때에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성경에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경노하시게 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으니 듣고 경노하시게 하던 자가 누구냐? 모세를 따라 애굽에서 나온 모든 사람이 아니냐? 또 하나님이 사십 년 동안 누구에게 노하셨느냐? 그들의 시체가 광야에 엎드러진 범죄한 자들에게가 아니냐? 또 하나님이 누구에게 맹세하사 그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느냐? 곧 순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에게가 아니냐? 이로 보건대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한 것이라. 사 장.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있을지라도 너희 중에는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이미 믿는 우리들은 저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그가 말씀하신 바와 같으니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으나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그 일이 이루어졌느니라. 제칠 일에 관하여는 어딘가에 이렇게 일렀으되 하나님은 제칠 일에 그의 모든 일을 쉬셨다 하였으며 또 다시 거기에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면 거기에 들어갈 자들이 남아있거니와 복음 전함을 먼저 받은 자들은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들어가지 못하였으므로 오랜 후에 다윗의 글에 다시 어느 날을 정하여 오늘이라고 미리 이같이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나니 만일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더라면 그 후에 다른 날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라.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있도다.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의 일을 쉬심과 같이 그도 자기의 일을 쉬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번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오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시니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오 장. 대제사장마다 사람 가운데서 택한 자이므로 하나님께 속한 일에 사람을 위하여 예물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게 하나니 그가 무식하고 미혹된 자를 능히 용납할 수 있는 것은 자기도 연약에 휩싸여 있음이라. 그러므로 백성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림과 같이 또한 자신을 위하여도 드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존귀는 아무도 스스로 취하지 못하고 오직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야 할 것이니라. 또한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 되심도 스스로 영광을 취하심이 아니요 오직 말씀하신 이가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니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또한 이와 같이 다른 데서 말씀하시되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셨으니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하나님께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라 칭하심을 받으셨느니라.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으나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함으로 설명하기 어려우니라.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네, 삼 장 일 절 보면요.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그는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신실하시기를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서 한 것과 같이 하셨으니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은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함 같으니라. 모세와 율법을 절대적으로 믿는 유대인 성도들에게 집과 집 지은 자에 비교하면서, 그러니까 예수님이 집 지은 자이고 모세가 집이라고 비유가 되고 있습니다. 그 집과 집 지은 자에게 비교하면서 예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인지 단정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칠 절 보면요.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내가 이 세대에게 노하여 이르기를 그들이 항상 마음이 미혹되어 내 길을 알지 못하는도다 하였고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셨느니라.
이것은 시편 구십오 편 칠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불순종하여 심판을 받은 것을 상기시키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십이 절 보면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믿지 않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오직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 누구라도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우리가 시작할 때 확신한 것을 끝까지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복음을 듣고 받은 후에 다시 죄의 유혹으로 떨어져 나가지 말고 서로 격려하면서 초심을 잃지 말고 복음에 대한 확신을 견고히 가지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자는 말씀입니다. 개인적으로 돌아봐도 믿은 후에 같은 길을 가는 공동체가 꼭 필요하다는 말씀에 동감합니다. 그리고 십팔 절 보면요. 하나님이 누구에게 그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느냐. 곧 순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에게가 아니냐. 사 장 삼 절 이미 믿는 우리는 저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신 후 제칠 일에 자기의 일을 쉬심과 같이 그도 자기의 일을 쉬느니라. 이 말씀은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것은 우리를 속박하여 고생시키려는 것이 아니고 참된 자유와 쉼을 주시려는 것이다. 그런 뜻입니다. 정말 이 말씀에 동의합니다. 이 진리를 모르는 사람들이 기독교를 믿으면 어딘가 매이고 속박을 받는다고 생각하는 것이 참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십이 절 보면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그분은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은 시험을 받으시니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모든 것을 아시는 분, 그리고 너무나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언젠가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 결산을 받을 때 우리를 의롭다 하실 우리의 대제사장 예수님이 계시고 또한 그분은 우리가 세상 살면서 힘들 때마다 그 앞에 나아가 긍휼하심과 도우심을 얻을 수 있는 분이시라는 말씀입니다. 너무나 고마운 분입니다. 그리고 오 장 일 절 보면요. 대제사장마다 하나님 앞에서 사람을 위하여 예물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게 하나니 이 종기는 아무도 스스로 취하지 못하고 오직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야 할 것이니라.
구약의 대제사장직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레위 지파 아론 자손들이 맡게 되어 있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오 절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 되심도 스스로 취하신 것이 아니요 오직 말씀하신 이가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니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대제사장이라 하셨으니 하고 있는데요. 어, 멜기세덱은 아브라함 때 있었던 하나님의 제사장인데 예수께서 그의 반차를 이어 대제사장이 되게 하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유대인들이 대제사장을 레위 지파에서 나와야 한다고 믿고 있지만 근본 원칙은 하나님이 택하신 자가 대제사장이 되는 것입니다. 모세보다 수백 년 전 앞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대제사장 멜기세덱이 있었던 것처럼 예수님도 하나님께서 세우신 대제사장이라는 것입니다. 완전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대제사장직을 수행하신 것이지요. 히브리서는 유대계 그리스도인들에게 보내는 편지라 다른 서신과 달리 이러한 설명을 자세하게 간곡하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